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2018 전시춘저 핵심체크 노동법 제16 개정판 2회독 240페이지 237챕터 노동조합의 해산과 조직 형태 변경 보였습니다. 사마열혈tv 질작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을 추천합니다. 237챕터 노동조합의 해산과 조직 형태 변경 1번 노동조합의 해산사유. 방가로 1번에 규약에서 정한 해산사유가 발생한 경우, 방가로 2번에 합병 또는 분할로 소멸한 경우, 방가로 3번에 총회 또는 대의원회의 해결 해산 결의가 있는 경우, 과반수 출석, 출석 3분의 2 이상의 찬성으로 의결. 4번에 노동조합의 임원이 없고 노동조합으로서 활동을 1년 이상 하지 아니한 것으로 인정되는 경우로서 행정관청이 노동위원회의 의결을 얻은 경우, 노동조합의 활동을 1년 이상 하지 아니한 경우란 1번에 계속하여 1년 이상 조합원으로서 조합비를 징수한 사실이 없거나 2번에 총회 또는 대의원회를 개최한 사실이 없는 경우를 말한다. 5번에 기타. 동그라미 1번 사용자의 폐업 또는 회사 소멸, 기업별 노조는 소멸, 초기업별 노조는 존재. 동그라미 2번에 조합원이 한 명뿐인 경우 탈퇴 조합원의 복귀 또는 신규 조합원의 획득 가능성이 있으면 해산되지 않는다. 2번에 행정관청에서의 신고, 노조 대표자가 15일 이내에 신고. 3번에 노동조합의 조직 형태 변경. 방가로 1번에 단일노조에서 연합체 노조로, 연합체 노조에서 단일노조 전환. 방가로 2번에 기업별 노조에서 산별 노조나 직업별 노조, 직업별 노조에서 산별 노조로 전환. 3번에 조직 변경은 특별정족수를 요한다. 방가로 4번에 단체 동질성이 인정되는 조직 변경의 경우 기존의 단체협약의 효력도 그대로 유지된다. 250페이지 OX 질문 보겠습니다. 양가로 1번 노동조합의 해산 사유의 경우 1번에 노동조합의 합병으로 인한 소멸이고요. 양가로 2번에 단체협약에서 정한 해산 사유가 발생한 경우 해산한다. 이게 X인데요. 단체협약이 아니라 규약에서 정한 해산 사유가 발생한 경우 해산합니다. 그리고 단체협약은 해산을 내용으로 하지 않습니다. 협의니까요. 이게 좀 약간 넌센스 같은 문제네요. 양가로 3번에 노동조합의 임원은 있으나 노동조합에서의 활동을 1년 이상 하지 아니한 것으로 인정되는 경우에는 노동조합은 해산된다. X. 임원이 있거나 임원이 없더라도 그리고 조합활동을 하고 있으면 해산되지 않으며 임원이 없고 노동조합활동을 1년 이상 하지 않더라도 노동위원회의 의결을 얻지 않으면 해산되지 않는다. 그 노조를 해산시키기보다는 최대한 존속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양가 4번. 노동조합의 임원이 없고 노동조합으로서의 활동을 1년 이상 하지 아니한 경우에 자동적으로 해산한다. X. 노동조합의 임원이 없고 노동조합의 활동을 1년 이상 하지 아니한 것으로 인정되는 경우로서 행정관청이 노동위원회의 의결을 얻은 때에는 해산된다. X. 양가로 5번. 노동조합의 조합원이 1인만 남게 된 경우에 조합원이 증가될 가능성이 없는 한 노동조합으로서의 단체성을 상실하여 청산 목적과 관련되지 않는 한 당사자 능력이 없다. 동그라미. 양가로 6번. 총회의 결의로 노동조합을 해산하기 위하여서 재적조합원 과반수의 출석과 출석조합원 과반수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X. 해산 결의는 재적조합원 과반수의 출석과 출석조합원 3분의 2의 찬성으로 한다. 양가로 7번에 노동조합이 규약에서 정한 해산 사유가 발생하여 해산한 때에는 그 대표자는 해산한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행정관청에게 이를 신고해야 한다. X인데요. 30일이 아니라 15일 이내에 신고해야 됩니다. 양가로 8번. 기존 노동조합에서 다수의 조합원이 탈퇴하여 새로운 노동조합을 설립한 경우 기존 노동조합의 재산은 탈퇴조합원 수에 비례하여 신설 노동조합에 승계된다. X. 노동조합의 재산은 노동조합의 총유 또는 단독 소유이므로 조합원이 탈퇴하더라도 조합 재산이 분할되지 않는다. 양가로 9번. 산업별 노동조합의 지회 소속 조합원들이 지회의 운영규칙 등에 정한 총회 소집 절차를 거치지 않고 그들 스스로 소집권자를 지정하여 총회를 소집한 후 조합의 조직 형태를 산업별 노동조합에서 기업별 노동조합으로 변경하기로 한 결의는 무효이다. 동그라미. 10번에 현행법상 기업별 노조가 산업별 노조로 조직 형태를 변경하려는 경우에는 고용노동부 장관의 승인을 얻어야 한다. 행정관청에 통보할 일이 있고요. 승인까지는 아닙니다. 지금 본 게 제1장 노동조합이었습니다. 노동조합을 매우 자세히 봤고요. 잠깐 쉬었다가 단체교섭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